연애 시절 남편에게 집착을 했거나 평소에 끊임없이 남편의 사랑을 갈구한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바람난 내 아내는 이런 사람입니다. 실제 경험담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람난 아내들의 특징이라는 주제로 예전에 방송으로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살펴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얼굴이 여성적이고 몸매나 외모가 뛰어나다. 남편과의 연애 시절 다른 남자와 썸을 타거나 바람을 피운 경우가 있다. 성장 과정에서 정서적으로 충분히 사랑받고 자라지 못하고 정서적으로 결핍되어 있다. 연애 시절 남편에게 집착을 했거나 평소에 끊임없이 남편의 사랑을 갈구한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어 손이 덜 가는 상황으로 보통 30대 후반에서 40대 초반의 연령대이다. 대부분 차분하게 말하고 목소리가 크지 않고 내성적이다. 남편이 본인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다고 생각하거나 본인에게 부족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밴드 등 SNS를 수시로 올리는 관종들이 많다. 네, 이런 내용으로 방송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실제 마인드 디톡스 카페에서 아내 바람을 경험한 남편분들에게 자신의 아내와 일치하는 부분과 특징들에 대해서 댓글 참여를 부탁드렸습니다. 대부분이 일치한다라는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바람난 자신의 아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신 부분들이 있어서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래 처녀 때부터 자신을 꾸미는 것을 좋아했고 일을 시작하면서부터 돈과 명예에 대한 욕심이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자신보다 이 일을 더 잘 알고 있는 상간놈과 동업을 하고 결국은 바람이 났습니다. 저는 퇴근 후 가족들과 시간 보내는 것이 좋아서 외부 약속을 거의 잡지 않았고 유채기가 일을 시작한 이후 밥, 설거지, 빨래 등 다 하고 살았는데 성공욕이 강한 유채기는 결국에는 사고가 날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저와의 첫 만남을 기억해보니 환승을 했더군요. 그때부터 알아챘어야 하는데 콩깍지가 씌어서 못 알아봤습니다. 정서적인 결핍도 한몫한 듯합니다. 셋째 딸로 태어나 부모 사랑도 제대로 못 받았고 아내의 외가댁은 장모님을 제외하고는 3명 중 2명이 바람이 나서 이혼한 가정입니다. 정서적인 결핍이 결국은 바람으로 이어졌던 듯 합니다. 사랑을 쳐도 줘도 부족해했고 오히려 저를 더 모자란 사람으로 취급했습니다. 주말 부부를 하게 되면서 더욱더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게 된 것 같습니다. 인스타그램에 그놈의 팔로우와 팔로워 숫자 그리고 좋아요, 하트에 집착을 너무 해서 지긋지긋할 정도였습니다.
원래도 저는 안 좋아했지만 아내 때문에 SNS를 더더더더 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진을 업로드하려고 값비싼 호텔과 음식점을 돌아다니더니 결국에는 해외까지 발길을 돌렸고 결국 해외에서 불륜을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얼굴도 너무 이쁘고 성격도 좋고 저와 나이 차이도 좀 있어서 한없이 귀여워 보였고 연애하면서 너무 좋아서 만난 지 3, 4개월 만에 결혼을 했습니다. 연애 시절에도 간간히 다른 남자로부터 전화도 오고 동창들 모임에도 나갔습니다. 성장 과정은 평범한데 2녀 중에 처형도 이혼을 했습니다. 아내가 대학교 1학년 때 만났는데 꿈도 없고 하고 싶은 것이 없다라고 했었고 제가 꿈이 많으니까 현모양처로 살아가길 바라고 어린 나이에 시집을 왔습니다. 연애 시절 내내 7일 중에 7일을 만나서 불같은 사랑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초등학생이 되고 나서부터 밖으로 많이 나돌아다녔습니다. 주부가 일주일에 두세 번 술 약속을 잡고 새벽 2시에서 4시에 귀가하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연약한 여자인 줄 알았는데 아나무인의 유아 독존이었고 알고 보니 똘끼가 가득한 여자였습니다. 늘 술에 취해서 귀가하면 본인이 부족해서 미안하다라고 했고 가끔 화내고 서로 싸우면 아내는 폭력까지 행사했습니다. 결혼 기간 동안 총 3번 정도 맞았습니다. 어디 가서 쪽팔려서 말도 못합니다. SNS는 안 하는데 게임은 하루에 두세 시간 이상 매일 했습니다. 네 번째, 잘못된 행동을 할 때 어떤 결과가 나오고 그에 따른 책임을 어떻게 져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안 했습니다. 사고를 치면 숨기거나 나몰라라 하고 회피하고 잠수를 탔습니다. 잘못된 결정을 할 때 하지 말라고 해도 기어이 했고 결과는 항상 제가 예상한 대로 되고 그 후에는 자존심과 고집으로 일관하며 인정조차 안 했습니다. 본인 일이고 본인이 결정할 일을 그냥 조언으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시키는 대로 그대로 했습니다. 지인들에게도 본인은 천사표 아내이고 저는 최고로 나쁜 남편으로 말하고 그들이 위로를 해주면 좋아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아빠가 나쁜 사람이라고 이간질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아이들도 엄마에 대한 진실을 알고 배신감에 등을 돌렸습니다. 다섯 번째, 어렸을 때 지방에 내려가서 할머니 밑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장인이 도박에 외도까지 해서 밖에서 다른 여자 임신까지 시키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유채기도 자신의 집 처가에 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징징거렸습니다. 제가 딸을 키우는 기분입니다. 애들이 초등 고학년 그리고 중학생이었을 때 바람을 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현모양처로 알고 있지만 오래된 친구들은 눈치를 챌 만큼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허영 덩어리였습니다. 인스타에 진심입니다. 아주 그냥 인생 혼자 즐기고 현모양처에 음식 잘하는 걸로 보이고 싶어 합니다. 주변에서 말려도 죽으라고 인스타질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 처가 쪽은 장인의 도박으로 이혼을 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결핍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해야 만족할까 고민하는 것이 저의 일상이었지만 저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니 도저히 그 큰 결핍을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전부인은 남편인 제가 모든 것을 다 해줄 거라는 환상 같은 것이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제가 그 기대를 충족시켜주지 못했는지 늘 저를 부족한 사람으로 취급했습니다. 아이들을 잘 챙기는 것도 아이들만 잘 챙긴다는 비난을 하더라고요. 종잡을 수 없는 비난이 엄청났었습니다. 보통 상담하다 보면은 아빠에 대한 결핍이 큰 경우에 배우자가 아빠이기를 바라고 결혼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기대치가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기대치가 채워지지 않으면 남편을 비난하면서 이제 바람까지도 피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곱 번째, 돌이켜 생각해보면 전처와 장인 장모와의 관계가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뭐든지 딸이 하고 싶은 대로 다 알아서 하라는 게 본인들의 교육관이라고 했었는데 어찌 보면 일종의 방임이나 방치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딸이 다 알아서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아니고 사랑을 주지 않았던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스타도 참 좋아해서 남들에게 보여주는 걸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여덟 번째, 아내의 집은 장인의 외도로 극심한 스트레스에 어떻게든 유지하려는 장모의 노력으로 유지가 됐고 연애, 결혼을 진행하면서 장인을 욕하던 처갓집 식구들인데 여전히 장인은 집에 잘 들어오지도 않고 그렇게 자신의 아빠를 혐오했던 아내가 외도가 들킨 후 명언을 남깁니다. 이제 내 아빠가 왜 그랬는지 이해가 돼. 미친년이죠. 네. 우리 아이들은 그런 가정으로 남지 않도록 오늘도 저는 열심히 아이들을 사랑해주고 있습니다. 네. 한쪽에서 주 양육자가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주면 아이들은 대를 이어서 그러지 않을 겁니다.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인데요. 대부분이 어린 시절 성장 과정에서 결핍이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경우들입니다. 게다가 부모 중에 한 명이 바람을 폈던 경우도 포함이 되고 있고요. 아내 바람인 경우 보통 아내들이 내성적이거나 유순한 성향이 많았고요. 불만이 있거나 할 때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피력하기보다는 꾹꾹 참았던 유형들이 아이들도 크고 직장을 구하거나 했을 때 다른 대상을 만나서는 자신이 남편의 비위를 맞춰주고 살았다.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 라는 식으로 남편들을 자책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행복했던 결혼 생활 자체를 완전히 비극이었던 것처럼 그렇게 만드는 거죠.
그건 그들의 입장인 것이고 답답하고 느려 터진 와이프도 이쁘다 이쁘다 생각하고 사랑해주고 명품 사다 갖다 바치고 정작 자신들은 거짓걸로 다녔던 남편들도 많으십니다. 필론필, 필련필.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